네, 안녕하십니까. Right to Speak. 아, 오늘은 아, Reading and Listening. 아, 그래서 어, 첫 번째 영역에 해당되는 정치, 사회, 경제 관련된 기사, 그 기사의 내용을 어, 독해인데요. 어, 모든 제 수업은 듣기가 같이 수반되고 역시 물론 영작도 수반이 됩니다만, 예, 그래서 어, 내용에 대한 그 어휘 정리 또 엠피쓰리 파일은 제 사이트에 있고요. 어, 여기 팟캐스트에서 중점 두는 것은 그 독해 중에서 핵심이 되는 어, 내용, 그 부분만 듣고 그 다음에 문장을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같이 한번 간단히 독해를 하고, 그 다음에 독해를 한 후에 거기서 그냥 멈추지 말고 그 독해 속에 녹아있는 거기서 사용된 어, 어휘나 또는 뭐 표현을 가지고 영작까지 해서 어, 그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또 새로운 표현도 배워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그 내용은, 어, 내용에 해당되는 어, 기사 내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한 이십 초 정도 돼요. 잘 들어보세요.
A new law in Arizona requires high school students to pass the United States Naturalization Test. Immigrants to the United States must pass this test to become a citizen. The test contains one hundred questions on U S history and government.
네, 어땠나요? 그렇게 막 어렵지는 않았죠? 예, 왜냐면은 단어 자체가 이렇게 복잡하고 힘들지도 않고, 예, 글을 읽어주시는 분 또한, 예, 어, 뭐 아주 빠른 속도로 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큰 어려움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특별한 뒷배경을 안 하고 바로 지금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청취 능력을 간접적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뜻에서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new law in Arizona requires high school students to pass the United States Naturalization Test. Immigrants to the United States must pass this test to become a citizen. The test contains one hundred questions on U S history and government.
네, 두 번 들으셨으니까는 이제는 바로 제가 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주법이 바뀌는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음, 벌써 몇 년 된 겁니다. 어, 그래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면, 야, 근데 정말 이렇게 되면 이게 참 좀 많이 힘들겠네요. 어, 이민 오시는 분들. 자, 내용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A new law, 새로운 법이 in Arizona, 미국 아리조나 주에서요. 새로운 법이 requires, 요구를 한답니다. 어떤 요구를 하느냐? High school students to pass.
통과하기, 시험에 패스하기, 합격하는 것을. 어떤 시험을요? The United States Naturalization Test. So naturalization은 예, 귀화, 즉 어, 뭐 시민권을 따는 거죠. 어, 이민 간 나라 거기 살면서. 그래서 형용, 아, 죄송합니다. 이건 명사고요. 그 어, 동사는 naturaliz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리조나 주에서는 고등학생들이 미국 귀화 시험을 통과하게 하는 그런 새 법이 나왔대요. 좀 희한하네요. 그 이유는 나중에 있습니다. Immigrants to 어디 어디로 이민 간, 이주한 이민자들이죠. 어디로? United States. 미국으로 이주, 이주하는 사람들은 must pass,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이 시험을 통과를 해야 된대요. 왜? To become a citizen. 아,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예, 그래서 미국 시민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아리조나 주 같은 경우는 이 시험을 통과를 해야만 된다고 합니다. Um, the test contains, contain이라는 동사는 많이 들어보셨죠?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다, 소유하고 있다. 그래서 시험은 포함하고 있대요. 뭐를? one hundred questions on. 그래서 시험이 on 이렇게 나오면은 뭐뭐에 관련된, 뭐뭐에 대한, 이것을 about으로 전치사를 바꿔서도 뜻은 같습니다. The test contains one hundred questions on U S history and government. 미국 역사와 정부에 관련된 백 가지 질문이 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정말 다 통과할 수 있을까요? 예, 저는 그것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건 그게 첫 번째 들으신 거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어, 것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예, 두 번째 걸 어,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기사는 조금 더 짧습니다. 어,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A twenty ten national test, the National Assessment of Educational Progress, NAEP, showed only about twenty-five percent of students in their final year of high school had a good understanding of American democracy. thirty-six percent did not even have a basic understanding.
예, 참 슬프네요. 이 미국 이 고등학교 아이들도 이 현실이 특히 역사에 관련 또는 정부의 역할이나 정부의 기능에 대해서는 정말 무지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 twenty ten national test, the National Assessment of Educational Progress, NAEP, showed only about twenty-five percent of students in their final year of high school had a good understanding of American democracy. thirty-six percent did not even have a basic understanding.
네, 참 제가 이거를 올려드리면서도 참 저도 씁쓸한 마음이 드네요. 예, 두 번째 기사 한번 같이 어, 독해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참 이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공부를 정말 안 하는지. 자, a twenty ten national test. 그러니까 뭐 전국적으로 주어진 시험이죠. 이천십 년도에 어, 그 시험은 그 엔에이이피, 여기 아까 네이피라고 발음을 했었죠. 그래서 National Assessment of Educational Progress. 뭐 굳이 해석을 하자면 교육 뭐, 뭐 성취도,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평가하는 뭐 시험이 되겠네요. Showed, 그 시험에서 어떤 결과를 보여줬대요. 뭐를? Only about, 대략 twenty-five percent of students in their final year of high school. Final year of high school이니까 고등학교 과정에서 마지막 해, 즉 한국에서 말하면 고삼이 되겠고 미국은 십이 학년, 예, senior year가 되겠죠. 그 중에 딱 이십오 퍼센트만, 야, 이건 반도 아니고 정말 이십오 퍼센트만 had a good understanding of American democracy. 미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어, 좋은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참 전국적으로 시험을 줬더니만 고, 고삼 녀석들이 그 미국 하면은 원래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어떤 상징적인 게 있는데 그것에 대한 이해가 고작 아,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잘 이해를 하고 있었다고 하니 아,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도무지 뭐가 되겠으며 밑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아이들은 정말 어찌 보면 아무것도 모른다고도 감히 말할 수 있겠죠. 예, 그 다음 나머지도 심각하네요. thirty-six percent, 삼십육 퍼센트는 did not even, 심지어 have a basic understanding. 어, 그 전체 학생 중에서 삼십육 퍼센트는 심지어 아주 기본이 되는, 기초가 되는 그런 이해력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예, 저도 미국에서 고등학교를 다 다니고 뭐 물론 뭐 대학교도 다 나왔지만은 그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역사도 그렇고 뭐 역사도 짧잖아요, 한국에 비해서. 그리고 또 그 government라는 subject가 있어요. 요즘에는 어떻게 되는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뭘 이해하고 못하고가 있는지조차도 모르겠고 하여튼 그게 미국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내용이 전체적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바로 아, 그냥 멈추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영작하는 거, 그 위 두 기사에서, 아니 죄송합니다. 위 두 어, 독해 내용에서 발췌된 어, 어떤 뭐 표현이나 어휘를 가지고 한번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 그녀는 호주에 오래 살아왔고 최근에 귀화했다. 첫 번째 영작이 되고요. 두 번째는 그는 어, 아까 그 독해에서 보여드렸잖아요. 예, 그거를 활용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는 그 문제에 대한 이해가 거의 또는 전혀 없다. 자, 첫 번째 거 힌트를 드리자면은 아까 뭐였습니까? Naturalization, 귀화였죠? 예, 그것의 어, 동사꼴은 naturaliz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귀화했다 할 때는 어, 수동태로 많이 쓰입니다. 즉, 뭐 정부가 어떤 사람을 귀화시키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be plus naturalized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뭐에 대한 이해, understanding of, 예, 그거를 쓴다는 거 다 아셨습니까? 제가 지금 답을 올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첫 번째 거 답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호주에 오래 살아왔고 최근에 귀화했다. 두 번째 답입니다. 그는 그 문제에 대한 이해가 거의 또는 전혀 없습니다. 자, 답을 보면 쉽죠? 정작 영작을 하려면 어렵고요. 자, 답 한번 살펴볼게요. 같이요. She has lived 어디에? 전치사 in Australia. 얼마 동안? 오래죠. 그래서 때를 나타내는 for, for a long time and recently 어, 최근에 she was naturalized. 아까 말씀드렸던 비동사 피피. 그래서 be naturalized 하면은 어, 어떤 나라의 사람으로 귀화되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어, 그는 그 문제에 대한 이해가 거의 또는 전혀 없다.
He has. 근데 여기서 보면은 뭐 he doesn't로 안 하고 little을 써서 부정의 의미 또는 no를 써서 부정의 의미를 썼다는 거. 이게 굉장히 멋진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doesn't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He doesn't have any 그렇게 바꾸면 되니까는요. 그래서 he has little 거의 또는 no 전혀 understanding of 뭐뭐에 대한 이해가 없었다. 뭐에 대한? Of the problem. 어떤 주어진 문제에 대한 이해가 거의 또는 전혀 없었다. 예, 그렇게 영작이 되겠네요. 참 눈으로 보면 쉽죠? 근데 직접 이거를 하려고 그러면 잘 안 나올 겁니다. 네, 어쨌든 어, 첫 번째 독해 어, 수업은 여기까지 됐고요. 음, 전체 그 기사, 기사는 예, 제가 사이트에 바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링크를 어, 해놓을 테니까요. 와서 어, 다른 단어도 있습니다. 정리한 거. 여기서는 제가 따로 짚진 않았는데요. 그 단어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 어, 그 다음에 듣기, 어, 듣기 중요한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그냥 들으면서 그 문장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 있을 만큼 예, 듣는 연습도 잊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